보다 적극적으로 근무할 수 있도록 배상 책임을 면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군대의 복귀 요구와 관련하여 국방부는 아직 검토하지 않았으며 어떤 징계 조치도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또한 의대 증원 계획의 취소를 재차 강조했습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응급실에 파견된 군인들은 의료사고가 발생했을 때 개인적인 배상 책임을 지지 않게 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4월에 책임 배상에 대한 협약을 체결했으며 이에 따라 의료기관은 사고 발생 시 2천만 원의 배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 보건복지부는 군인들에게 복귀를 요구하고 복귀 후 교육과 설득을 통해 군 복무 규정을 준수하도록 하며 국방부와 협력하여 군인들의 공무 위반에 대한 징계 조치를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국방부는 보건복지부로부터 어떤 요청도 받지 않았으며 징계 조치를 검토하지 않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또한 의사 전공자들의 교육 공백을 방지하기 위한 특별 기준을 마련하였고 이에 대한 의견을 수렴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근무 중인 전공의와 이달부터 교육을 시작한 전공의는 문제없이 승진하고 전문 자격을 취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의료계가 정부 주도의 정치적 대화기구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2025학년도와 2026학년도 의대 증원 계획을 취소하고 2027학년도부터 새롭게 시행해야 한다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